역함수를 구하는 방법. 교과서에 나와 있는 요 내용을 갖다가 제가 좀 각색을 해봤어요. 그래서 요 내용을 갖다가 정리한 게 이건데, 첫 번째, xy를 바꾼다. 두 번째, 구슬이 서말이라도 꿰어 보배죠. 역함수도 함수입니다. 그래서 y는으로 정리한다. 그래서 요 내용보다는 요렇게 하시는 게 더 교과 과정에 좀 맞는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첫 번째, xy를 바꾼다. 두 번째, y는으로 정리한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럼 문제로 들어가 볼게요. Y는 뭐 혹은 fx는 2분의 1 x 플러스 a 역함수가 다음과 같다. 그랬을 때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라. 자, 역함수를 한번 직접 구해봐라. 그런 문제인데요. 우리가 fx를 y라고 쓸게요. 왜냐면 첫 번째 단계 x를 바꾸는 거기 때문에 요거보다는 y는으로 쓰시는 게 더 우리가 보기가 좋습니다. 자, y는 2분의 1 x 플러스 a라는 함수가 있는데, 자, 얘를 갖다 뭐예요? 역함수를 바꿔볼게요. 그럼 1단계 어떻게 하신다고요? xy를 바꾼다. X는 자, 2분의 1 y 플러스 a. 사실 이게 이미 역함수입니다. 근데 우리가 뭐예요? 보기가 안 좋기 때문에 역함수도 함수니까 y는으로 정리하실 뿐이에요. 그럼 양변에다 2를 곱하면요, 2x는 y 플러스 2a고요. 따라서 얘를 이항시키면요, y는 2x 마이너스 2a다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얘가 뭐다? 이거다. 오케이? 그래서 뭐예요? 여기 b 앞에 값은 뭐예요? 2가 되는 거죠. 따라서 b 값은 2가 되는 거고요. 여기 마이너스 2가 마이너스 되니까 따라서 a는 1이다. 자, 그래서 a 더하기 b 값은 얼마다? 3이다. 이게 답이 되는 거죠. 27번. 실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 f에 대해서, 자, f가 뭐 이거고요. 그죠? 그랬을 때 역함수를 구해라 그랬는데 fx는 어쩌고저쩌고 하면 참 좋을 텐데 그렇지가 않죠? 그래서 일단 fx 값을 먼저 fx는 어쩌고저쩌고 식을 변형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역함수를 구하는, 그죠? 조금 복잡한 문제네요. 자, 그래서 이걸 한번 먼저 식을 쓰면요. f 3x-2는 6x 플러스 1이고요. 그래서 얘를 갖다 먼저 fx꼴로 바꿀게요. 그래서 뭐야, 얘를 갖다가 처음에 t로 치환하시면요. 그럼 여기서 이제 두 가지를 얻을 수가 있죠. 3x 마이너스 2는 t다 라는 사실 하나. 그 다음에 두 번째 뭐예요? 3x는 t 플러스 2다. 자, x로 정리할 수도 있는데 여기가 6x라서 이 정도만 할게요. 그럼 따라서 Ft는 뭐예요? 6x니까 2배 하면 2t 플러스 4죠. 그래서 2t 플러스 4인데 여기 1 있으니까 뒤에 플러스 5다. 이렇게 되는 거고요. 따라서 얘를 갖다가 뭐요? 보기 좋게 fx로 바꾸면 t를 x로 바꾸시면 됩니다. 그래서 2x 플러스 5고요. 그죠? 이 녀석의 역함수를 구하면 얘가 된다라는 거예요. 그죠? 자, 그럼 역함수 어떻게 하시라고요? 자, 요거 역함수 가면 요게 y는 2x 플러스 5야. Y 그냥 쓸게요. 얘가 y는 2x 플러스 5니까 뭐 xy를 바꾼다. 그러면 x는 2y 플러스 5고요. 이게 이미 무엇이다? 이미 역함수다. 근데 뭐요? y 는으로 정리하는 게 보기가 좋다라고 그랬죠? 그래서 요거 넘기시면요. x 마이너스 y는 5는 2y고요. 따라서 양변을 2로 나누시면요. y는 2분의 1 x 마이너스 2분의 5다. 그래서 얘가 뭐예요? 지금 요게 되는 거죠. 따라서 우리가 찾는 a 값은 얼마다? 2분의 1이고요. 자, 우리가 찾는 b 값은 얼마다? 마이너스 2분의 5다. 요게 답입니다.